야, 이 이천이십사 애완 동물 램프 진짜 좋아. 개나 고양이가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설계된 계단인데 메모리 스폰지로 만들어져서 착한 느낌이야. 진공 압축으로 배송되니까 도착하면 좀 기다려줘야 해. 스펀지가 팽창할 때까지 하루 정도 두면 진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. 세탁도 가능해서 관리도 간편해. 가성비 최고라서 애완동물 키우는 친구들한테 강력 추천이야. 야, 이 높은 침대용 곡선형 개 계단 진짜 좋아. 작은 개나 고양이들한테 완전 필수 아이템인 것 같아. 미끄럼 방지 디자인 덕분에 안전하게 높은 침대에 올라갈 수 있어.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벼운데도 튼튼하고 화학물질 걱정도 없어서 안심돼. 가격도 진짜 착하니까 다음에 나도 또 사려고. 애완동물이 있는 집이라면 꼭 하나 장만해봐. 야, 너 이거 봤어? 미끄럼 방지 표면이 있는 삼 단 나무 애완동물 계단인데 진짜 좋아. 소형개나 고양이들이 소파나 침대에 쉽게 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. 재질도 나무라서 튼튼하고 안전해. 화학물질 걱정도 없어서 안심할 수 있어. 우리 집 댕댕이가 이걸로 신나게 뛰어오르더라니까. 진짜 강추. 애완동물 키우는 친구들한테 완전 추천이야.